엄마 왜 이래요? 열이 너무 많이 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?
세상은 온통 불덩이였다. 내 몸 안에서 시작된 불길이 온 방과 온 세상을 태우는 것 같았다. 사람들은 이걸 중한 열병이라 불렀지만 나는 알았다. 이건 그냥 병이 아니었다. 내 속에서 타오르는 분노, 걱정, 그 화가 만들어낸 지옥불이었다. 저 철없는 사위놈, 그물은 내던지고 집안은 나 몰라라 한 채 나사렛에서 왔다는 그 떠돌이 선생에게 미쳐서 내 딸은 이제 뭘 먹고 산단 말인가. 그 생각만 하면 불길은 더 거세게 타올랐다. 그런데 그 녀석이 기어이 그 선생이란 자를 내 병상에까지 끌고 들어왔다. 그 사내가 내게 다가왔다. 나는 경멸의 눈으로 그를 쏘아보려 했지만 눈앞이 흐려 잘 보이지도 않았다. 귓가에서는 열병이 짐승처럼 으르렁거렸다. 저자 때문이다. 저자가 내 사위를 홀렸고 내 딸의 가정을 망치고 있다. 그때였다. 그가 입을 열었다. 하지만 그는 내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내 안에 있는 저주스러운 불길, 바로 그 열병 자체를 향해 꾸짖었다. 내 안에서 포효하던 짐승이 비명을 지르며 움츠러드는 것이 느껴졌다. 그 순간 그가 손을 내밀어 내 손을 잡았다. 그것은 사람의 온기가 아니었다. 마치 한여름 땡볕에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타는 듯한 내 몸속으로 차갑고 거룩한 기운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왔다. 내 뼛속까지 들끓던 열기가 순식간에 발끝으로 쓸려나가며 빠져나갔다. 몸을 일으키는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다. 며칠을 굶었지만 허기조차 느껴지지 않았다. 내 안엔 새로운 힘으로 가득 찼다. 그분을 위해 무언가 해야만 했다. 그것은 의무가 아니었다. 터져나오는 감사였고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었다. 그날 저녁 우리 집 문 앞은 온 갈릴리의 아픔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. 나는 그분 곁에서 물을 떠다 드리고 땀을 닦아드리며 밤늦도록 그들을 섬겼다. 그분은 내 몸의 열병만 가져가신 것이 아니었다. 내 마음속 원망의 열병까지 모두 짊어지고 가셨다.